지금 3일차. 너무 힘듭니다. 너무 빡세요. 아, 이렇게 <laughs> 이럴 수가 없어. 나는 휴양파라고. 좀 쉬자. 좀 쉬면 안 돼? 오늘 제발 스케줄 좀 줄이자. 응? 4시에 딱 들어가죠. 지금 7시 반이에요. 여행 가는데 7시 반에 나온 사람이 어딨어. <laughs> 아, 빡세. 너무 힘들어. 아야. 표 사러 갑시다.
자, 이쪽으로 입장이시고요.
네네.
입장하시면 여기 미로 산책길만 실외고 나머지는 다 실내 관람이세요.
아, 아.
자, 이런 전경이 보이세요. 네, 다음 AR 뮤지엄 가시면 1관, 2관이 있습니다.
미러장아니 고우 아저씨다. 우와, 그림 예쁘다. 나 찍어주지? <laughs> 즐거워. <laughs> 갑시다. 여기 편지도 있어. 고우가 동생한테 쓴 거래.
여기도 뭐.
이거 그린 건가 봐.
어.
이게 뭘까? 치즈.
우와,
스즈메의 문단속.
진짜 스즈메.
스즈메가 떠오르는데? 아, 안 다쳐. 가자. 우리 꽃길만 걸어요.
짠. 조심, 조심, 조심.
아, 이거 뭐, 아, 못 앉겠다. 아. 야, 짜짜. 여보세요.
귀여워.
오빠가 좋아하는 파충류. 내 파충류가 왔어요. 파충류가 왔습니다. 가자. 블루 텅스킨스. 왜 이렇게 싫어해? 드래곤. 얘는 여기 있어.
자고 있어.
응.
얌전히 자고 있어. 오늘 색깔이 되게 이쁘다, 여기.
여기는 이제
우와.
얘네가 순한뱀이잖아.
음.
저번에 다른 데서 만졌는데 부들부들하더니. 거북이. 이
귀여워.
정도면은 나이 꽤 많을 텐데. 응.
이 위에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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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싸운다, 싸운다, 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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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싸우지 마. 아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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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줄게, 줄게.
그리고 너무 큰, 아,
AR관이래. 이런 게 움직이나 봐. 응, 응.
음.
가자. 나.
음. 잠깐만.
여기 앉으세요.
어, 집이에요.
네, 내 집이에요. 어때요?
우와. 진짜 광고 아니다. 우와.
응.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보세요.
이제 제주 바다를 갑시다. 오, 되게 좋은데요.
이야, 우와, 둘, 셋. 이야.
멋지지.
우와, 바다.
바다.
우와, 바다.
이제 바다를 떠납시다. 우와.
우와, 별이 빛나는
오.
우와.
왜 이렇게 늦었어? 빨리 와. 얼마나 줄까?
꽃이 너무 이뻐요.
같이 가자.
네. 우와, 병원에?
병원 안에 풀로 꾸며놨어, 거울을. 발레리나 본 적 있어?
보세요.
빨리 가자. 여기서부터 소리가 안 들리죠? 사실 이때 몰랐는데 마이크 배터리가 나갔었어요. 그래서 뒤늦게 녹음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동화마을 안에 있는 도토리 숲이고요. 오빠가 이런 것 좋아해서 구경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오빠의 최애 캐릭터는 과연 누구? 바로 가오나시입니다. 오빠 눈에는 가오나시가 제일 귀엽다고 하네요. 참 취향 독특하죠? 사고 싶은 것은 있었지만 미래를 위해 참았습니다. 토로로 귀엽죠? 이거는 진짜 탐이 나긴 했었어요. 근데 가격대가 비싸서 안 샀습니다. 딱히 쓸모도 없고요. 이제 다 구경하고 나가는데 마녀 배달부 키키가 배경인 코리코 카페가 있다고 해서 한번 방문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때가 크리스마스 전이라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죠? 카페를 들어갔는데 완전히 마녀 배달부 키키를 재현해놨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방문했을 때가 마침 점심때라 여기서 점심을 해결하기로 했어요. 다양한 귀여운 모양의 케이크가 있었고요. 그러면 이제 주문하러 가볼까요? 저희는 미트파이 세트랑 단호박 수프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음식이 20, 30분 걸린다고 해서 가게 굿즈들을 보면서 구경하고 있었어요. 마녀 배달부 키키 모양 쿠키도 있었고 다양한 상품들이 있었습니다. 카드도 있고 스티커도 있고 마스킹 테이프도 있고 심지어 빗자루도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다양한 인형들이 존재하고 있죠? 그 중에서 제일 눈길을 끌었던 거는 마녀배달 부키키의 주방을 재현해 놓은 공간이었어요. 다 모형이었지만 진짜 주방처럼 빵이나 기구를 재현해 놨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하나씩 한번 볼까요? 제일 처음에는 미트파이부터 샐러드, 펌킨 스프, 별빛 에이드입니다. 펌킨 스프 너무 먹음직스럽지 않아요? 위에 빵이 올라가 있어서 거기다가 펌킨 스프랑 섞어 먹으면 맛있었어요. 근데 살짝 밍밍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미트파이. 저는 미트파이가 되게 기대됐어요. 언젠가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는 거 있죠? 페스츄리 파이의 반죽과 고기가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두 개의 느끼함을 달래줄 상큼한 에이드와 샐러드가 잘 어울렸습니다. <laughs> 나 쉬게 해달라, 쉬게 해달라.
알았어요.
우리 아침 7시 반부터 나왔죠.
갑시다.
알았어, 가자.
아이.
이제 가자. 야! 오.
오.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셋.
오, 연이 있네, 여기.
그러네.
응. 스누피. 짠! 신기하지? 여기 입체 만화도 있어. 우리 밖 199 있어요. 여기서 볼 수 있고. 짜잔짠. <laughs> 안을 들여다보기만 할 수 있대. 이제 내려갈까요?
둘, 셋. <laughs> 귀여워.
Yes.
커스터드 크림으로. 진돗개인 줄 알았는데 비글인데? 나 오니까 나 쳐다본다. 네, 알겠습니다. 와, 이거 다 박제라니 신기하다. 오, 지느러미 봐봐. 도셋. 해녀네. 해녀다. 엄청 짜잘짜잘하게 생겼어.
저녁에는 갈치 세트를 먹었어요.
아니, 이것만 해.
이것도 보니까 녹음이 안 돼 있더라고요.
와, 갈치 엄청 크다.
갈치조림, 갈치구이, 갈치회를 먹어봤습니다. 다 먹어봤는데 맛있긴 했는데 양이 너무 적었어요. 양만 많았다면 괜찮은 식사였습니다.
제주도의 마지막 관람 돌하르방. 우와. 오빠, 우리 차 한잔하고 가자. 짠. 수단 하트. 패션이다. 멋쟁이 돌하르방 할아버지.
그림도 있어요?
네. 이분이 만드셨나봐.
제주 풍경인가 봐.
우와.
집이 너무 귀여워.
혹시 나도 찍어줘.
사진 찍고 있어.
나도 찍어줘. 치즈.
<laughs>
치즈. 찰칵, 찰칵, 찰칵.
귀여워.
귀여워. 오, 돌하르방 되게 많다.
귀여워.
엄청 많이 만드셨네. 자기야, 사랑해.
아, 뭐야.
800개. 뭐 마실래, 오빠는? 돌하르방 미술관 카페 왔어요. 청귤에이드랑 한라봉차 시켰어요. 맛있네.
약간 유자차보다 덜 달아.
덜 단 게 좋지.
좋아, 그러면 마시고 이따 봐요. 마지막 날인데 마루가 너무 보고 싶어요. 마루 보여줘요. 해녀박물관이래요. 오, 집처럼 꾸며놨네. 밥도 있어. 맛있겠다. 어천마을이래.
저런 평소도 있구나.
응. 그래서 하기 편하다. 바다야, 바다. 드디어 점심을 먹고 바다에 잠깐 왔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갈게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빠빠이. 공항에서는 좀 쉴게요. 안녕.